그래서 내가 가는 순간까지 정말 신명님 전에 충실하게 다음 생에 태어나서라도 다시 이 길을 가라 하면 가겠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쵸. 예.
근데 저는 간다고 얘기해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 점사TV에 오늘 첫 촬영이신데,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경남 쪽에 있는 양산이에요. 양산의 선성궁의 감노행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혹시 그러면 요 길을 지금 몇 년 동안이나 걸어오고 계신가요?
저는 늦게 받았어요.
아, 신내림 자체를 좀 늦게 받으신 거예요?
늦게 받았어요.
네.
이 길을 걸어온 게 한 17년?
17년.
예.
혹시 그러면 좀 늦게 받으셨는데 이 길을 좀 걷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 신줄이라는 게 엄마 뱃속에부터 탯줄을 끌 때부터 칠성줄을 타고났어요.
네네.
근데 살아오면서
네네.
이 길을 처음에 좋아서 가는 사람이 어딨어.
그쵸. 네.
거부를 하다 보니까
네.
30이 넘어서 자식을 치더라고. 그래서 무릎을 꿇은 거지. 고통도 너무 많았고.
네네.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지인들이 물어보거나 신도들이 물어보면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다음 생에 태어나서라도 다시 이 길을 가라 하면 가겠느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쵸. 예.
근데 저는 간다고 얘기해요.
네.
왜?
아, 오히려. 예.
그냥 인간 세상에 살 때는 너무 힘이 들다 보니까 지금은 어른 말씀만 잘 들으면, 신명님 말씀만 잘 들으면, 물론 간혹가다 애로도 있고 고충도 있어요.
네. 음.
근데 더 편타는 거지.
음.
살아보니까 더 편더라고. 처음에는 거부도 하고 거부 반응도 있었고 또 힘도 들었고 못 믿었지.
네.
신도 못 믿었고 내 자신도 못 믿었고.
네네.
왜? 진짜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안 보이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뭐 믿으라 하면 신을 딱 받았다 했어도 한 3년은 내가 못 믿었어요.
그쵸. 네네. 네네.
조금 들어주시면 아 계시네 했다가, 좀 안 들어주면 아 안 계시네 했다가, 그걸 3년 동안 계속 반복을 했어요.
예. 네.
처음에 이걸 받았을 때는 몸도 아프고 자식을 쳐서 내가 내 기도를 한다고 우리 스님이 굿을 시켜주신 거예요.
음. 네.
근데 점사를 보자해.
네네.
근데 점사 말도 몰랐어. 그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몰랐고.
네.
근데 누구한테, 지인한테 물은 거야. 선생님한테. 점사가 뭐예요? 그랬더니 손님 보는 거래.
음.
그걸 왜 봐요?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모르니까.
네네.
근데 신을 받기 전에는 그냥 사람만 보면 주저주저 되던 게 신을 받고 나니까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처음에는 보작할 때 안 봤어요. 거부를 하다가 손님을 선생님들이 너 손님 안 보면 혼나 이러더라고.
음,
그래서 어떻게 알고 손님이 찾아왔었어요. 근데 손님을 어른이 보라 하니까 그럼 고집을 한번 봐볼게.
음.
근데 그래서 손님을 들어오라 했어. 그래갖고 앉혀놓고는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 말도 떠오르는 게 없는 거야.
네네. 네. 음.
이 사람을 보면 뭐 그래갖고 이래갖고 이래갖고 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말도 안 떠올리고 저 말도 안 떠올리고 죽겠더라고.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고집이 딱 있어 놓으니까 오기가 있어 놓으니까 할배 보라면요. 근데 뭐 아무 말도 왜 안 해주세요? 나는 왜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면 들린다 하고 보인다 하고 막 이러시거든.
네.
그래서 나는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고 이건 뭐지?
네. 음,
눈을 딱 감았어. 감았는데 그냥 느낌에 무슨 산소에 구멍이 하나 나는 게 딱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그냥 말이 니네 산소에 구멍 났네 이러는 거야. 뭐 산바람 났네 이 소리도 모르고 그냥 산소에 구멍 났네 이렇게 하니까 그때가 한 8월 추석 지나고야.
음. 네.
그러니까 성묘를 다 갔다 왔을 거 아니에요.
네.
다 갔다 왔는데 무슨 산소에 구멍이 났느냐고 거짓말이라고 이러는 거였어요.
음.
그러면 가서 보고 온나 내가. 그러니까 막 그 보살이 정작 그러니까 외동 때는 이 잘 본다 해서 막 찾아오잖아요.
네.
자기는 급해서 온 거야. 급해서 왔는데 무적되고 산소에 구멍 났다 하니까 그래서 막 화를 내고 가더라고.
네. 네.
그래서 돈을 주면서 니네 이 돈 갖고 가고 니네 산소에 가서 구멍 난 거 안 났는가 보고 이라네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보내놓고 나니까 그날 저녁에 잠이 안 오는 거야.
네네.
이게 느낌으로는 내가 구멍이 난 걸 봤는데 이거를 진짜 구멍이 안 났으면 이제 망신인 거고 밤에 잠이 안 와.
아, 네.
안 났으면 어떡하지? 났으면 어떡하지? 막 밤새도록 고민을 하다가 날밤을 샜어.
네. 네.
근데 그 뒷날 아침에 여자가 일찍 찾아온 거야.
네. 오,
그러니까 말을 듣고 또 궁금해 놓으니까 산소를 갔다 왔겠지.
네.
보살님 그게 구멍이 왜 안 났대요? 라는 거야. 그래서 구멍이 왜 났는지 내가 묻지 않어.
네.
그러면 보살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이라는 거야. 그럼 구멍 막아야지 이렇게 된 거야.
네.
뭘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그래갖고 이제 진짜 산소를 갔어. 그게 산바람을 막는다 하거든. 구멍 난 것도 메꾸고.
네네.
한참 하고 있는데 입에서 그냥 생각도 없이 니네 집에 집 나간 새끼 있지 이렇게 된 거야.
네. 음.
집 나간 아이 있지 이렇게 하니까 보살님 그것 때문에 물어 물어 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정작 아 때문에 왔는데 산소가 탈이 났다 하니까 이 여자가 놀란 거야.
네. 네. 네네.
외동아들이야. 3대 몇 대 독자야.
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집을 나갔다 하니까 얼마나 고민이 되겠어. 굿도 많이 하고.
네.
그래서 이제 산바람을 막으면서 니네 집 나간 새끼 오른쪽 신발이 있거든. 옛날 푸세식 화장실에다가 탁 빠뜨리면서 집 나간 새끼 돌아오이라 하고 세 번만 딱 외치고 침 딱 받고 집으로 가라. 그렇게 하고 나면 동트기 전에 아가 들어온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네네.
그게 바로 그냥 공수인 거야.
네.
공수인데 그렇게 해놓고 집을 왔어. 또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네네.
그 새끼가 집에 안 들어오면 어떡해.
네.
근데 그냥 입에서 나오는 말대로 했는데 그때는 공수인지도 모르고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해놓고도 미쳤다 야. 이런 말이 왜 나오지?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집으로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 여자 그분이 이틀 동안 안 나타나는 거야.
음.
아무 말도 없고 안 들어왔으면 안 들어왔다고 무슨 말을 할 낀데 들어왔다고 뭐 감사하다고 얘기를 할 낀데 아무 연락이 없는 거야.
네.
근데 한 3일 딱 되고 나니까 여자 찾아온 거야.
네.
선생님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너무 신기한 거야.
네.
그게 첫 손님이었어.
첫 손님이.
첫 손님이었어.
네네.
근데 이제 경험을 한 거지, 그게.
음.
그래서 그때는 아, 계시네. 왜? 몰랐던 걸 알아놓으니까 계시네 했다가 세월이 또 지나고 나니까 좀 이상한 거야.
네.
계세요? 이제 그 의심을 한 3년을 했어, 3년.
네. 네.
근데 어느 계기가 돼서 정말 아픈 사람을
네.
살릴 때 그때 아, 정말 계시구나.
계시구나.
할배 죄송합니다.
네.
신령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고 지금은 그냥 편안하게 주어지는 대로 어른 말씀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이 길을 계속 가실 건데 선생님이 목표하시는 게 있을까요?
꿈보다는 아직도 부족해요.
네네. 음,
이 세월을 17년, 18년 세월을 이 전에서 의지하면서 살았지만은 아직도 부족해요.
네.
내가 내 자신이 어른한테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왜 안 부족하겠어요.
네.
그래서 내가 가는 순간까지 정말 신명님 전에 충실하게.
네.
부모도 그렇잖아요. 말 잘 듣는 자식이 이쁘잖아.
네네.
그래서 좀 안 어기고, 근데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도 인간이에요.
음,
모시고 있는 거지 우리가 신은 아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교회 가면 고해성사라고 하잖아요.
네네.
우리도 맨날 같이 기도를 가면 뭐 주세요가 아니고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죄가 너무나도 많으니 사해 주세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바람이라면 내가 신령 전에 딸이기 전에 또 때로는 내가 엄마거든요.
음,
엄마고 또 부모님을 모시고 있고 또 내지는 스님도 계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냥 애들이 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이 열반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보고, 그 다음에 또 건강한 거, 큰 욕심보다는 그냥 소소한 그냥 주어진 대로 명받아서 그냥 살고 싶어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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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